안녕하세요. 이화자 작가입니다. 오늘은 정혜신의 적정심리학 당신이 옳다 두 번째 시간이에요. 정혜신 작가는 이 책에서 자격증 있는 사람이 치유자가 아니라 사람 살리는 사람이 치유자다, 그렇게 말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그 사람을 살리고 또 사람의 마음을 빠르고 정확하게 움직이는 힘이 공감이다. 그래서 공감의 중요성을 이렇게 굉장히 많이 강조하고 있네요. 그러면서 여기서 그 공감의 과녁 6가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과녁은 그 화살을 맞출 때 정확하게 가운데를 맞추려고 노력을 하잖아요. 그래서 이 정혜신 작가는 공감할 때 무엇을 맞춰야 되는지, 그래서 그 과녁이라는 용어를 사용했어요. 그래서 공감의 과녁 1은 세상사에서 그 자신으로 초점을 맞추고, 공감의 과녁 2는 칭찬이나 좋은 말, 대잔치와는 다르다. 과녁 3, 감정에 집중하기. 그다음에 과녁 4, 억누른 상처를 치유하는 메스이자 연구. 공감의 과녁 5는 마음은 언제나 옳다. 공감의 과녁 6은 감정이 옳다고 행동까지 옳은 것은 아니다. 그렇게 6가지 공감의 과녁을 말하고 있어요. 근데 오늘은 제가 공감의 과녁 1과 공감의 과녁 2에 대해서 한번 같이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공감의 과녁 1과 2는 서로 통하는 것 같아요. 네. 공감의 과녁 1은 세상사에서 그 자신으로 초점을 맞추고, 네. 우리가 이제 사람을 만날 때에 이렇게 이런저런 얘기를 하잖아요. 세상 이야기도 하고, 그죠. 가정 이야기도 하고, 또 직장 이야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 이야기를 할 때 이 세상사를 계속 세상사만 이야기하면 많은 말을 듣고 많은 말을 했는데 공허하다는 거예요. 예. 그러면 어디에다 과녁을 맞춰야 되냐면은 그 사람 그 자체. 예를 들면 우리 엄마 아빠가 싸우는 것을 봤어. 그러면은 봤으면 그때 내 마음이 어떻다는 것, 그것을 말할 때 우리는 공감할 수 있고, 그리고 거기서 참된 치유가 일어난다고 그렇게 보고 있어요. 네. 부모님이 싸울 때 나는 너무너무 힘들었어. 아니면 나는 너무 무력감을 느꼈어. 그렇게 말할 수 있잖아요. 그렇게 말을 하면 그 말을 하는 사람도 이제 치유가 일어날 수도 있고, 또 듣는 사람도 말하는 사람의 마음, 말하는 사람 자신의 이렇게 관역, 초점을 맞춰주기 때문에 거기서 진정한 공감이 일어난다고 그렇게 보고 있어요. 근데 공감의 과녁 2, 칭찬이나 좋은 말 대잔치와는 다르다. 여기도 조금 좀 연관성이 있는 것 같아요. 여기 공감의 과녁 2가 있는데, 139쪽에 칭찬이나 좋은 말 대잔치와는 다르다. 이 부분에 중3인 일란성 쌍둥이 딸 둘을 둔 엄마 이야기가 나와요. 일란성 쌍둥이인데 딸 A는 말하자면 공부도 잘하고 또 학원도 열심히 다니고 또 시험도 잘 보고 또 엄마 말도 잘 듣고, 그냥 엄마가 볼 때는 나무라 할 데가 없는 그런 딸이에요. 근데 딸 B는 엄마 말도 안 듣고 학원도 제대로 다닐 데가 없고 또 성적도 꼴찌고 이렇게 계속 계속 엄마 마음에 들지 않는 행동만 하는 그런 아이예요. 그런데 이제 엄마가 이렇게 말을 합니다. 딸 B가 나를 나쁜 엄마로 만든다. 네, 그래서 다행히도 딸 A는 공부도 잘하고 학원도 열심히 다니고 엄마 말 잘 들어서 내가 칭찬하고 인정하는 말을 많이 한다. 그나마 나는 딸 A한테는 좋은 엄마인 것 같다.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엄마가 그 아이한테 이제 잘하니까 칭찬을 많이 했을 거 아니에요. 그죠? 시험도 잘 보고 엄마 말도 잘 들으니까 칭찬을 많이 했을 거예요. 그런데 A도 어떻게 생각하냐면은 자기도 존재 자체로 그 칭찬과 인정을 받은 적이 없기 때문에 딸 B처럼 자기도 인정을 받지 못하기는 마찬가지다. 이렇게 생각을 한다는 겁니다. 만약에 내가 열심히 공부하지 않고 시험도 못 보고 엄마 말 안 들은다면 나도 딸 B처럼 엄마한테 또 야단 맞고 버림받을 수도 있다는 그런 그 생각이 든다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엄마가 잘한다 그런 칭찬을 들어도 이 딸 A는 마음이 아프고 편치 않다는 겁니다. 네. 그래서 공감의 과녁 2에서 칭찬이나 좋은 말 대잔치와는 다르다. 예, 공감이 꼭 칭찬이나 막 좋은 말을 많이 한다고 그래서 그게 공감이 아니다. 그렇게 말했잖아요. 그래서 140쪽에 공감에 대해서 이렇게 참 잘 표현한 문장이 나와서 제가 한번 읽겠습니다. 공감은 상대에게 전하는 말의 내용 자체가 따뜻한가 아닌가가 핵심이 아니라 그 말이 궁극적으로 어디를 향하고 있는지, 그 말이 어디에 내려앉는 말인지가 더 중요하다. 예. 상대방의 존재 자체를 향하고 존재 자체에 내려앉는 말이 공감이다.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그 엄마가 딸 A에게 한 칭찬과 인정은 딸 A의 존재 자체에 대한 그 말이 아니잖아요. 존재 자체에 내려앉는 말이 아니라 그 딸 아이의 그런 정말 열심히 하는 그런 강박적인 행동과 성과 위주의 그 집중한 그런 엄마의 칭찬이었습니다. 네. 그 겉으로 볼 때는 막 칭찬을 많이 받고 좋은 말을 많이 해준 것 같지만 그게 진정한 공감이 아니다. 약효가 없는 가짜 약과 같다. 예, 그렇게 말하고 있네요. 예, 그러니까 말하자면 이 엄마가 진정한 그런 공감을 한다 하면 그 아이의 존재 자체에 대해서 예, 인정할 때 그 아이는 그 칭찬을 들어도 이제 힘을 얻는 거죠. 존재 자체로 인정한다면 그 딸 B도 뭘 못해도, 엄마 말을 좀 안 들어도, 또 공부를 잘 못해도 존재 자체로 인정한다면 딸 A나 딸 B나 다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그게 이 공감의 참 핵심인 것 같습니다. 예, 우리는 자칫 잘하는 아이에게 더 마음이 가고 잘하는 아이 칭찬하고 또 잘 못하고 엄마 말을 따르지 않는 아이는 이렇게 아무래도 마음을 더 담지 못하는 그런 그 일들이 참 많았던 것 같아요. 이 책을 보면서 아, 맞다. 그 존재 자체로서 소중한데 우리는 그걸 인정하지 않고 그럴 때가 참 많아서 이렇게 마음이 많이 깨달아지는 그런 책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142쪽에 그렇게 말합니다. 만약에 존재 자체에 대해서 주목과 공감을 받지 않은 그런 사람은 자신이 어떤 막 계속 성취를 하고 어떤 인정받을 일을 해야만이 된다는 그런 마음이 들어서 거기에 계속 집착하고 매달리게 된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좋은 대학에 들어가야 되고 좋은 성과를 내야 되고 성공해야 되고 이런 외향적 모습에 집착을 하게 된답니다. 네. 그렇게 되면은 거기에 휘둘리는 삶은 행복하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진정한 공감을 해야 되는데 존재 자체에 대한 그런 그 인정을 하는 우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143쪽에 결론 부분을 한번 제가 읽어볼게요. 공감은 쓰러지는 사람을 일으켜 세울 만큼 큰 힘이 되기도 하지만 동시에 그 힘은 그가 고요하게 가만히 있어도 특별히 무언가를 하지 않아도 자기 자신만으로도 초조하지 않을 수 있는 차돌 같은 안정감의 형태로도 나타난다. 예, 그렇게 썼는데요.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우리가 사람을 공감할 때 그 사람 마음, 그 사람 존재 자체에 대해 우리의 관역을 맞추고 그 사람의 마음을 인정해주고 그 사람의 감정을 공감해주고 그런 그 치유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